천지의 주재가 되시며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에 도대체 거처하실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걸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고 또 솔로몬은 그 말씀에 따라서 성전을 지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솔로몬이 지은 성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십구 절 나의 하나님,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에 거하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전에 신명기, 이 전에가 어디예요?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의 말씀, 이런 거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제. 그래서 일일이 성전을, 성경을 구절을 찾아보고 말씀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소한도 제가 아는 만큼 여러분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상호간에 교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가나안 전 지경에 안식이 도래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 이미 하나님은 그 전부터 성전을 건축하실 할 것에 대해서 말씀, 저, 마음에 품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본래상 근본적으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에 거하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을 제한시켜서 임재의 상징인 건물을 짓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 볼 수 있는 하나님처럼 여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향한 전폭적인 신뢰의 믿음을 배양시키고 고취시키고 고양시키게끔 이 가시적인 건물을 하나님께서 짓도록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으로 거기 두리라 하신 그곳, 이 전을, 그러니까 이제 이 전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바에 그 근거에서 그렇게 세워진 전이니까 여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이 성전을 통해서 통치하시고 이 성전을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시고 교통하시는, 그래서 그럴 때는 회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막과 회막은 동일한 그 성소의 그, 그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제사를 강조했을 때는 성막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서로 만남과 교제를 강조할 때는 회막이라는 이런 우리가 또 용어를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는데, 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강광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자, 이곳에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는 거예요. 이곳은 어디예요? 성전이에요. 이곳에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달라. 이, 이 표현은 상호간에 어떤 그 연계성을 갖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성전이, 성전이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는 하나의 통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은 중보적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뭐예요? 교량 역할을 하고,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 주님께서 성전의 실체가 되신 분이시다라는 이 그 어, 말씀이 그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이 전에서 기도할 때, 또 이곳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것이 계속 이제 나머지 일곱 가지 예? 이런 그 중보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할 때 계속 들어갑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저질렀을 때 이곳에서 기도하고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늘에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 이루어 주옵소서, 용서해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이런 식으로 기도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제 무슨 일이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기도하게 될 때에 구속사적인 맥락을 가지고 계시 의존적인 이런 그 성격을 띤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될 때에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성취라는 궁극적인 목적하에서, 목표하에서 반드시 응답되어진다는 것이죠. 이 확신을 가지시란 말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개혁주의자들은 성도의 삼 대 표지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고 그것을 구체화시켜서 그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삼 대 표지가 뭐냐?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성도에게서 나타나고 구원받은 성도가 마땅히 행할 바 도리로서의, 본분으로서의 세 가지. 이걸 삼 대 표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첫째가 뭐예요? <clears throat> 놀라운 <clears throat> 망각력이 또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구원받은 성도의 삼 대 표지. 첫째, 예, 말씀 연구의, 말씀 연구의 생활화. 말씀 연구의 일상화. 두 번째, 기도의 생활화. 상, 사랑의 동기 유발되어진 실천적 삶. 다시 말해서 자율적 순종의 삶. 이 세 가지가 구원받은 성도의 삼 대 표지예요. 삼 대 표지. 교회의 삼 대 표지. 바른, 성경적인 바른 교회의 삼 대 표지는 뭐예요? 말씀의 순수한 선포. 말씀의 순수한 선포. 성례의 집행. 성례의 신실한 집행. 칼빈이라는 사람은 이 두 가지만 했어요. 근데 성경은 권징의 시행이라는 부분이 있죠. 권징. 근데 이 말씀이 순수하게 선포되어지면 옳고 그름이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권징의 문제가 말씀의 순수한 선포, 선포 속에 들어있다, 내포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 칼빈이라는 사람은 이 교회의 삼 대 표지를 교회의 이 대 표지로 그렇게 대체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런 교회의 삼 대 표지, 그 다음에 성도의 삼 대 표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 그 성경적인 내용들을 요약해서 집약시켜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판에 새기고 나의 삶 속에서, 나의 현실 속에서 바로 그런 부분들이, 그 표지의 부분들이 계속해서 확인되어지고 있는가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특별히 이 솔로몬이 그 이십이 절부터 구체적으로 기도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가 요약적으로만 살펴보면 거기 이십이 절에 만일 이제 이렇게 나오죠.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저가 와서 이 전에 있는 주의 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 전에 와서 기도하거든 또는 이 전을 향하여 기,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제 이런 그 어떤 관용구적인 후렴적인 이런 그 표현이 계속 기도마다 그 붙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중보적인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뭐예요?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그 모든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의 전제가. 자, 여기 잠깐 손을 놓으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시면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과 엄청난 영적인 교제와 교통과 또 영적인 이런 그, 어, 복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있는지. 자, 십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된다는 것이죠. 자, 십오 장 십육 절. 십오 장 한 장 젖혀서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하시란 말입니다. 사무엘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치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단 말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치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성도의 삼 대 표지, 말씀 연구의 일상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말씀 연구의 일상화는 하루에 정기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노트를 우정 작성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예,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 예? 제가 여덟 장을 예? 그, 그, 에, 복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장은 또 저기 키핑을 하고 일곱 장을 복사하는데도 일곱 장 중에서도 또 남는단 말입니다. 말이 되겠어요? 오늘 들은 말씀 집에 가셔서 한 주간 동안 설교 노트를 가지고 다시 곱씹고 곱씹고 묵상하고 상고하고 그래서 나의 것으로 소화시키시란 말입니다. 그게 말씀 연구의 일상화가 그렇게 그런 방식을 통해서도 우리가 매일매일 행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의 생활화. 예. 아, 나는 식사할 때마다 기도한다. 예, 그것도 좋죠. <laughs> 좀 더 인격적인, 예. 어떤 기계적인, 형식적인 그런 기도보다 예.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통과 교감이 이루어지는 그런 그 교제한다라는 그런 그 의미에서의 기도, 그런 기도 시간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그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이 첫 번째 이십이 절에 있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기도는 개인이 범죄했을 때, 개인이 범죄했을 때 그 범죄한 개인이 이 성전을 향해서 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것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국가적인 기도, 국가적인 그 범죄. 만일 주의 백성이 이십사 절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할 때 주는 하늘에서 또 들으시고, 예. 국가적으로 범죄를 해서 전쟁에 패했을 때 돌아와서 이 전을 향해서 이 전에서 또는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또 사해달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 자연재앙과 자연재해가 임하게 됐을 때 이십육 절 이하에 저희가 주께 범죄함을 인하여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 주의 벌을 받을 때에 또 이것을 향해서 기도하게 되면 그런 그 가뭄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겁니다. 이십팔 절도 같은 맥락이에요. 만일 이 땅에 기근이, 온역이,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또 메뚜기, 황충, 그리고 질병 이런 것이 만연될 때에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기도하며 하늘에서 듣고.